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어, 종목들 공략주 리뷰 한 번씩 하고요. 그 다음 어, 오늘 첫 번째 일단 뭐 구월 이십오일 금요일 장 마감 이후에 지금 녹화하고 있고요. 지금 뭐 오늘 시장 자체 어, 오늘 뭐 버텨주긴 했습니다만은 어, 일단 추석 전까지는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카톡방에서 일단은 좀 암담하죠. 지금 뭐 시장도 떨어지고 어, 지금 공략주들도 좀 다시 한번 눌리는 모습들이 나오면서 좀 아쉬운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은 현재는 저희는 다 관망 중입니다. 손절이나 뭐 이런 건 하지 않고 있고요. 음, 관망에 있고 추석 이후에 어, 좀 다시 상승 추세를, 추세로 전환을 해서 이제, 어, 갈 수 있을 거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금요일이기 때문에 리뷰를 해드리는데요. 어, 웹캐시부터 일진머티리얼즈까지 이렇게 첫 번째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자, 웹캐시 먼저 진행을 할게요. 웹캐시는 목표가도 없고 손절가도 없어요. 네. 일단 최소 십만 원 간다고 보고 있고요. 일단은 이런 내용들, 어, 기사가 좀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비대면 바우처로 격리나라, 어, 비즈플레이 플로우 주먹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일단은 뭐 은행 가기 힘들죠. 음, 어쨌든 이 프로그램 하나로 은행 업무를 다 볼 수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핸드폰으로도, 핸드폰으로도 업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좀 그 일하시는 분들의 그런 편의를, 어, 편의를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어, 제품인데, 어, 나라에서 지원을 해줍니다. 어, 나라에서 바우처로 이제 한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이제 지원을 해주, 해주고, 어, 또 업무를, 어, 또 지금 현재, 어, 많은 회사들이 어렵, 뭐, 코로나십구의 수혜를 받고 있는 회사들도 있지만, 어려운 제조회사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더 어려운 시기를 지금 맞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그래서, 어, 이 중소기업을 살리기 위해서 정부에서 어쨌든, 어, 구십 퍼센트를 지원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웹캐시가 그거에 대한 수혜, 그러니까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디지털 뉴딜, 관련주로서도 그렇고 최근에 이제 정부 정책에 의한 수혜나 뭐 이런 것들도 좀 충분히 좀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현재 이 이십일선을 타주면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육십일선을 타줬다가 이제는 이십일선을 다시 한번 지지해주는 모습, 그리고 오늘, 어, 다시 한번 받쳐주는 모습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 막판에 이제, 어, 분봉 보시면은 좀 끌어올려준 모습도 긍정적이고 오늘 큰 변동 없이 시장이 어느 정도 연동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나름 이제 최근에 시장이 그 하락한, 어, 것과 비교해 보면 상당히 좀 안정적으로 <coughs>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그 주식파티용티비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어, 처음 올려드렸던 종목이기도 하지만 또 주력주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이면서도 성장성, 그리고, 어, 정책 수혜까지, 어, 받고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요. 어, 계속해서 최소 십만 원까지는, 어, 좀 들고 가셔도 문제 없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아이디 말씀드렸습니다. 이아이디를 궁금해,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음, 어쨌든 이아이디는 뭐 본격적으로 전기차 관련주로서 이제 부각을 나타내는 것 같죠. 이전에는 그렇게 많이 뭐 부각을 뭐 전기차 관련주로서 이렇게 주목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좀 지루했죠. 어, 지루함을 겨-, 견디고 이, 어, 의미 있는 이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하는 그런 흐름도 있었습니다. 어, 근데 최근에 이제 그 조정을 준 다음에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을 했죠. 여기 안에서도 상당히 좀 오랫동안, 어, 일정 기간에 버-, 그 머물러 주면서 지지선을 형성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며칠 전에 대량, 대량, 대량 거래량과 대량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급등을 했거든요. 어쨌든 이 뭐 카톡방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현재 이 지금 이백육십 원, 이 이백육십오 원 정도, 요 정도 선이, 어, 매물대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서도 맞았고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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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맞았습니다. 어, 물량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매물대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어쨌든 무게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정화시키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거래량 없이 이때 거래량 터진 거에 대비해서 요때 덜 하죠. 예, 그래서 좀 떨어진다 해도 뭐 큰 문제 없이 가져가셔도 될 것 같고요.
버티는 놈이 이기는 겁니다. 버티는 놈이, 버티는 사람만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기 흐름, 어, 단타쟁이들을 터는 그런 흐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빠질 사람들 빠지고, 어, 가지고 가실 분들은 어, 가져가셔가지고 수익 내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백 원까지 간다는 의견은 변함이 없습니다. 예, 오백 원까지 보고요. 어, 지금 현재 시장과 연동돼서, 그리고 여러 이제 그 분위기를 봐서, 어, 손절가는 뭐 이전에 뭐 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백구십 원으로 잡아드렸죠. 백구십 원 일단 유지하고요. 어, 오백 원까지 목표가 그대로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남화산업 한번 보도록 할, 할게요. 남화산업도 상당히 좀 오랜 시간 지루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음, 그래도 중간중간 수급이 좀 들어오는 모습도 보여줬거든요. 어쨌든 정치 테마주입니다. 어, 여당에서 밀어주고 있는 그 이낙연, 어, 관련주인데요. 어, 어쨌든 밀어주고 있는 것이 좀 눈에 띄게 보일 정도로, 어, 밀어주고 있고, 어, 지금 현재 대선에 대한 분위기가 조금 더 이제 가까워지는 만큼, 어, 남화산업은, 어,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으로 그 정치 테마주로서의 관련이, 어, 정치 테마주로서 이렇게 작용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모든 관련주들이 지금 다 뭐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죠. 이낙연 관련주들이. 근데, 어, 다 그 수급 들어오는 것들이 조금씩 뭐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지지선 형성은 해줬고요. 어, 이 부분에서 오랫동안 뭐 위아래 위아래, 어, 가면서, 어, 지지선 형성은 해주었죠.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반등의 시기가 오지 않, 어, 올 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비티원. 어쨌든 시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대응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막, 어, 막 하락한다고 해서 공포심에 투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잘 버텨야 됩니다. 지금은 위에서 수익 실현하고 그런 거 아니면 잘 버텨야 될 때예요. 어, 저는 이제, 어, 추석 끝나고 다시 한번 반등을 줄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어, 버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고, 그게 아니고 힘들다 그럼 얼른 추석 전에 파시는 게 맞아요. 예. 어, 모든 종목들을 현금화 해야죠. 어, 시장 떨어지는데 답은 없거든요. 예. 어쨌든 네, 비티원 넘어가겠습니다. 비티원 키오스크 관련주라고 했었죠. 키오스크. 근데 이거는 뭐 장기적으로 봐도 뭐 좋은 부분들인데, 일단 비티원의 지분 구조나 뭐 이런 것들 보면 비티원이 있고, 여기에 비덴트가 있고, 여기에 빗썸 코리아가 있습니다. 빗썸 코리아, 뭐 빗썸 홀딩스 뭐 이렇게 있는데, 빗썸 코리아가 어쨌든 그 가상화폐 코인 거래소죠. 코인 거래소. 거래소. 엠앤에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덴트가 좀 반등을, 뭐 오늘 나온 건 아니고요. 이십칠 일인가 그때 나왔나요? 음, 잠시만요. 아, 십칠 일에, 구월 십칠 일에 나왔네요. 어, 구월 십칠 일에 나, 나왔고, 어, 구월 십칠 일 언젠가? <clears throat> 구월 십칠 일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슬금슬금 뭐 차트상으로는 크게 뭐 작용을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어, 좀 이제 바닥을 바-, 다진, 충분히 다진 모습은 보여주고 있죠. 어쨌든, 어, 비덴트를 보시면 좀 더 이제 그 오늘 반등도 좀 나름, 어, 저가 매수 유입으로 인해서 좀 받아준 모습이고, 어, 이 비, 비덴트도 올라가겠지만, 어, 비티원 이 매물로 시장에 나와서 가상화폐 거래소가 예전에 대비해서는 좀 약간 이제 주춤하는 건 맞, 맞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빗썸 자체가, 어, 이 가상화폐 거래소에서는 그 선두주자 아니겠습니까? 업계 일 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이런 매물이 나왔을 때 뭐 업비트라든가 이런 곳에서 아니면 다른 이제 좋게 보는 가상화폐 거래소가 또 좋게 보이는 또 그런 매수자 측에서 협상을 잘 하게 된다면 또 좋은 또 주가의 반응이 있을지 싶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 빗썸이 그 매, 그 매물로 나왔다. 어, 이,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 비티원이, 어, 비덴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 비덴트가 그 빗썸 코리아의, 어, 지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에 충분히 작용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어, 대신 이제 그런 건 있어요. 비티원 같은 경우는 키오스크 사업도 하고 여러 가지 하기 때문에 시장에서 좀 안정적입니다. 그래도 어, 지난번에 이제 키오스크 관련주로서도 주가가 움직이기도 했었죠. 근데 비덴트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코인 가상화폐 거래소에 집중이 돼 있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리스크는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그 정도로 한번 봐보시고, 어, 어쨌든 기술적으로나 뭘 하나 시장 떨어지는 거 대비해서는 상당히 좀 지루한 모습이었지만, 어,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다라는 거. 개별주로서 또 개인 테마를, 테마가 붙으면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충분히 그런, 어, 부분은 마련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어, 기다리면, 기다리면 한번 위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길게 보시면 어쨌든 역배열 상황에서 역배열 상황에서 지금 급등 한번 줬다가 둥글게 원형을, 원형을 그렸었거든요. 그러면 다시 한번 조정을 살짝 주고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큰 틀에서, 뭐 쌍바닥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큰 틀, 큰 흐름에서, 추세의 흐름에서는 한번, 어, 딛고 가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뭐 지루하지만 지루한 걸 참으셔야 항상 큰 수익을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전에 제가 그 공략주를 올렸던 종목들도 다 지루했습니다. 어, 지루한 종목들이 한번 붙으면 또 많이 올라가죠. 예. 올라갈 때 사지 말자, 추격 매매 하지 말자, 이 말씀 항상 드립니다. 네, 그 다음 넘어갈게요. 티움바이오. 일단 티움바이오 같은 경우는 기대감은 뭐 엄청나죠. 어, 에스케이케미칼에서 나온 분들이, 연구진들이 이제 차린 회사이기 때문에, 어, 에스케이케미칼의 그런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라갔고 또 그의 능력, 그 나온 경험들, 그런 것들이 쌓여가지고 어쨌든 자궁내막증이라든가 이런 이제 그 약물들을 개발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이제 희귀약물로 지정이 될 수 있고 또 순항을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떨어질 만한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난 이제 기분 좋게 거래량이 좀, 어, 많이 늘은 모습은 좀 아쉽긴 하지만 아직은 이 박스권에서, 박스권의 흐름에서 좀 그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부분들도 좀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굳이 지금 파시지 마시고요. 어, 반등 충분히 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기대감은 살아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떨어지기에는, 떨어진다라고 하기에는, 어, 기대감이 커요. 그래서, 어, 더 가져가 보시고, 어, 홀딩 하시고 목표가까지, 목표가가 이만 삼천 원인데요. 어, 이만 삼천 원까지 한번 보자고요. 네, 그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녹십자셀. 자, 일단은 뭐 전환사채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상장이 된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전환가액 자체가 뭐 어쨌든 전환사채가 이제 상장된, 어, 그런 규모는 상당히 좀 큰 규모는 아닙니다. 어, 일억 원인가요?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어쨌든 전환사채가 상장된 그 가격보다도 지금 낮은, 어, 금액이에요. 좀 많이 떨어졌죠. 어, 그래도 저는 기대감, 이 녹십자셀 역시 이 카티 치료제에 대한 이 임상, 그리고 이거에 대한 기대감, 이거에 대한 거는 꼭 가지고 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차트 깨트릴 때가 가장, 어, 의심해 볼 때거든요. 그래서 차트 한번 깨트렸는데 뭐 이때서부터 뭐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왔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걸로 끝나지는 않는다라는 게 저의, 저의 설명이고, 어, 충분히 상승할 수 있고 기대감, 악재가 없지 않습니까? 악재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그 기대감으로, 어, 반등을 빠르게 줄 수 있는, 어, 빠르게 줄 수 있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악재가 없는데 왜 팔아요? 그쵸? 음. 기대감만 있잖아요. 기대감만. 오히려 시장에 연동돼서 거래량 없이 줄줄줄 흘러내리는 것은 사실 시장의 영향이라고 봐야죠. 네, 그쵸? 네, 그래서 그 부분만 참고하시고 좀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좀 그 힘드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지금 공략주 올리고 나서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인데 정말 이제 뭐 십육 점 칠사 퍼센트네요. 네. 좀 아쉽게 이백 원 모자라가지고 좀 떨어진 게 계속 좀 남긴 한데 그래도 끝나지는 않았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진머티리얼즈를 한번 말씀드릴까요? 일진머티리얼즈도 그 전기차 관련주로서 많이들 이제, 어, 물어보시더라고요. 일단 일진머티리얼즈도 사실상 이제, 어, 카톡방에서는 손절을 안 했죠. 사만 오천 원이 원래 손절가였습니다. 근데 손절 안 했습니다. 시장 상황을 보면서 좀 대응을 하려고, 어, 손절을 하지 말라고 제가 따로 말씀을 드렸고, 지금 오늘 어쨌든 저점은 찍은 것 같아요. 예, 어쨌든 그 망치형 캔들이 좀 나왔고요. 어, 이 부분에서 좀 받아준 모습도 조-, 보이고, 외국인 수급도 나름, 어, 그전과는 좀 마-, 다르게 많은 매수량이 들어와서, 어, 좀 다르게 볼 수 있는 저가 매수 유입이, 어, 들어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어, 종목이다 이렇게, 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보고 다음 주, 이번 다음 주 추석 전까지는 무조건 저는 관망입니다. 어, 무조건 관망이고 크게, 어, 뭐 대응하는 그런 부분보다는 어쨌든 추석이 껴있고 또 추석에 대한 이제 연휴가 길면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이 커지고 또 자금들이 어쨌든 많이 빠져나갑니다. 돈 많이 드는 명절이다 보니까. 그리고 돈이 필요하니까 미리 팔아요. 네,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미리 팔아서 현금화를 하시는 분도 있고 또 불확실성에 또 시장이 또 안 좋으니까 최근에 신용도 신용이나 뭐 주식담보대출 뭐 이런 것들 반대매매 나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그런 부분들 때문에 더 증시가 추가적으로 과도하게 밀려 내려오는 부분도 있는데요. 그렇게 크게, 어, 우려하실 건 아니라고 보고, 어, 오히려, 어, 다음, 다음 주가 아니라 추석이 지나고 나서는 저가 매수 또 비중을 높일 수 있는 저는 기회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일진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저가 매수하기에는 딱 적당한 수준이 아닌가. 지금 현재 시장에 의해서 좀 단기적으로 하락했는데, 어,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셔가지고, 어, 전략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상당히 좀 말하면서도 제가 좀 피곤한데 다른 게 아니라 제 잠을 좀 못 자가지고 약간 좀 눈이 좀 감기긴 합니다. 어쨌든 그 참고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어, 실시간으로 대응이 안 되시면 제가 카톡방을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왜 만들었냐면 지난번에 이제 코로나 이 차 팬데믹 이러면서 한번 살짝 빠졌을 때 시장이 여기서 많이 올라왔다가 이때 빠졌잖아요. 이런 시장에서, 시장에서 다들 이제 공포감에 시장을 안 보시니까 사실 내가 내 계좌만 봤을 때 파란불이 뜨니까 어떻게 돼요? 손절을 하게 돼요. 근데 이렇게 하락을 하면 강하게 종목이 또 클린해지거든요. 그래서 또 수급이 들어오면서 급등을 합니다. 제가 저의 공략주들이 언제 다 목표가 닫고 그랬냐면 하락장 이후에, 하락장 이후. 이 급락한 다음에 급락, 급락한 이후에 수급 받아줬을 때 다 날라갔단 말이에요. 예. 대부분 그랬어요. 대부분. 그런 것처럼 하락 뒤에는 골이 깊으면 산도 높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제 두, 두려워할 수준은 아니다. 아직까지는 뭐 신용이고 뭐고 이게 아니라 지금 어쨌든 왜 지금 증시가 올라가 있는지 원초적인, 원, 원초적인 걸 따지자면 돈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유동성을, 유동성 공급을 많이 했잖아요. 지금 경제가 좋진 않잖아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돈을 풀고 뭐 경, 정, 부양정책을 하면서 여러 나라들이 부양정책을 하면서 어쨌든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근데 어, 제 일정을 보시면 어쨌든 카카오 게임즈 상장했고요. 뭐 그 전에 에스케이 바이오팜 상장했고, 또 이번에 뭐예요? 카카오뱅크, 그리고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이런 대어들이 줄줄이 지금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시의 자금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많은 자금들이. 다만 어, 어쨌든 시, 그 비투, 네, 빚내서 투자하는 투자자를 좀 털고 가는 그런 흐름들은 당연히 있겠죠. 어, 왜 그래야 이제 가볍고, 그쵸? 근데 그런 부분들이 반대매매가 나가면서 더 과도하게 밀린다고요. 시장가로 때려버리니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고요. 어, 과도하게 밀린 부분은 과도하게 밀린 부분이고, 저는 일단은 뭐 추석 끝나고 나서는 좀 본격적으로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좀 정리를 좀 해드릴까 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로 참고를 하시고, 어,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추석 전에는 좀 관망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어, 너무 그 공포심에, 당연히 이제 공포심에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어, 너무 공포심에 어, 최저점에서 손절하는 그런 우려는 어, 피하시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